아, 저 앞이 도봉산이고 저쪽이 북한산인데 저게 포대능선인가? 이게 상계, 중계, 하계 지역 아파트단지입니다. 하계 지역 아파트단지. 도봉산.
아, 도봉산이군요.
도봉산에 지금 무슨 봉인지 모르겠다.
이제 거의 정상 아니에요? 뭔데?
아, 여기서 먹고 가요?
여기서 소주 한잔 해야지.
소주 한잔 하고 가.
그리고 이제 내려가는 게?
그렇지.
이제 내려가는 길이네.
그래요? 여기 안 가고.
아니, 내려갈 사람은 내려가고 탈 사람은 갔다.
아, 가지 마. 먹을 사람이요. 각자 찍어서 먹어.
되게 저런 같다.
야, 찍어봐.
북한산 같다.
도봉산 아니야 저거 지금?
그는 소주 40도 빼놓고는 다 똑같아. 예? 약주. 누구 소주? 소주 한잔 하시.
아, 예, 수락산 무슨 팔각정인데.
수락산 매월당. 수락산 매월당이 매월당. 매월정이야.
눈이 엄청 와요.
매월정이 정각 팔각정에
아니 고모님 탈퇴하면 이 통닭 못 먹어.
이런
그러니까 계속 와야지. 여기 신문지를 완전 고모님 있어. 근데 내가 일회용 저기 그 여자 가다가 만나더라. 아니 일회용 저기 장갑을 좀 넣어달라고 그랬더니 알았다고 그래놓고.
이는 수락산 정상의 매월당에서 본 수락산 정상입니다. 매월당에서 본 수락산 정상이고, 저쪽 오른쪽에 본 희미한 것이 수락산 불수사 불암산이에요. 불암산입니다. 불암산에서 이쪽에 수락산을 와가지고 도봉산을 가서 사패산으로 해서 북한산으로 가는 게 불수사 도북 서울 오정주 코스입니다. 제일 오른쪽 사패산, 도봉산, 북한산, 인수봉 좋습니다. 이게 저기 매월당 정자입니다. 매월당 정자. 그렇죠. 몰라. 자, 이제 이게 철모바위인가 그럴 거예요. 철모바위. 아이고 힘들어. 얼마 왔습니다. 자, 이제 정상을 다 와갑니다. 아이고 멋있습니다. 자, 수락산 내려. 아, 오늘 아이젠을 차고 가는 게 안 낫겠나 싶은데. 이명, 아이젠 차고 올라갈까?
이게 무슨 바위라 하던데 해
대장이 저렇게 힘들어하니까 우리는 이 정도 간 거야.
수락산이 불암산이 너무 멋지게 보입니다. 수락골 철모바위네 이게. 너무 꼴이 아니야. 수락산 정상이네. 올라갔답니다 이제.
아니, 찍으세요.
올라갔어요.
다 왔는데.
하. 자, 수락산 주봉인데 주봉 경차가 이면 갑시다.
이쪽 내려가라고?
이제 추우니까 그렇지, 날씨가. 다시 가서 어? 예, 참 직벽 참 우리나라 뭐 하여튼 작은 거
올라왔더라.
내원암 쪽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저는 수락산장에서 3km 정도. 이거는 그렇지. 암임 내원암. 내원암이에요. 저요?
그렇지. 근데 진짜 기분이 더럽지. 야, 씨, 나는 그 먼저
내원사입니다. 내원사. 아하. 영산전, 영산전.
내원사, 수락산 내원사인데, 수락산 내원사의 대웅전, 대웅보전입니다. 대웅보전과 대웅전 차이는 뭘까?
몰라, 없으면 제일 좋아.
어? 대웅보전과 대웅전 차이는 뭘까?
여기서 벗어? 안 좋은 게 아니고 불편해.
이며 여기가 금류폭포입니다. 금류폭포인데, 금류폭포는 김시습이 여기를 놀았겠죠. 금류 밑에 금당폭포입니다.
네, 엄청 얼었다.
금강폭포라고 해서 빙벽이 그냥 탈만하네. 빙벽을. 정사터?
갈라고 그래놨네. 노인한테도 갔다 오고.
여기가 수락산 둘레길입니다. 수락산 금명구역인데, 뭐 사람 살아가는 건 다 똑같은데 만화방인가 봐. 자, 수락산은 마지막 산행이 되겠습니다.